노모의 비극적인 상황. 그녀의 남편이 방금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녀의 아이들은 재산을 놓고 싸웠습니다. 가족의 모든 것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소연입니다. 올해로 72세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다는 말을 실감하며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 많은 일들이 떠오릅니다. 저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 나이에 대해 잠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72세라는 나이는 많은 경험과 추억을 쌓을 시간이었지만 동시에 많은 상처와 후회를 안고 살아온 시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글을 쓰게 된 이유는 단순히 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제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위로를 받길 바라며 또한 저 역시 이 글을 통해 제 마음을 조금이나마 정리하고자 하는 마음에서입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은 남편과 함께했던 50년의 결혼 생활이었습니다. 우리는 고생도 많이 했지만 서로 사랑하고 아껴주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두 아들과 딸 하나를 낳고 키우며 우리는 평범하지만 소중한 일상을 함께했습니다. 남편은 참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가장이었고 저를 항상 아껴주었습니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다정한 말투는 아직도 제 기억 속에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은 제가 살아가는 힘이었고 그가 곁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세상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평온했던 제 삶은 남편의 죽음과 함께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저의 삶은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그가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나 힘들었고 매일매일이 고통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죽음 후 자식들의 태도는 저를 더욱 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려드리기에 앞서 여러분께서는 아마도 어떻게 자식들이 그럴 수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가 겪은 현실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남편이 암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저희 가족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건강검진 결과일 뿐이라고 생각했으나 남편의 몸속 깊은 곳에 암세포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불안감과 두려움이 몰려왔지만 남편을 위해 강한 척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병원에서 긴 치료를 받으며 고통스러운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의 고통을 지켜보는 것은 저에게도 큰 고통이었지만 저는 그가 다시 건강을 되찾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날이 갈수록 남편의 상태는 점점 나빠졌고 그의 눈에서 생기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남편은 더 이상 고통을 견딜 수 없어 편안히 눈을 감았습니다. 저는 그의 손을 잡고 마지막 순간까지 곁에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고통에서 해방된 듯 평온해 보였지만 저는 그를 잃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저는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그의 부재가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집안 곳곳에는 남편의 흔적이 남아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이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웃음소리, 그의 손길, 그의 온기, 모든 것이 그리웠습니다. 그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혼자 남겨진 저는 그리움과 외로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밤이 되면 그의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그의 사진을 보며 눈물을 흘리곤 했습니다. 남편과 함께한 시간들이 너무도 소중했고 그 기억들이 저를 더욱 아프게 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이 저를 위로하려 했지만 그들의 위로도 부족했습니다. 그 누구도 저의 상실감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그리웠고 그 시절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이든 할 것만 같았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자식들은 저에게 위로의 말을 건넸습니다. 처음에는 그들도 슬픔에 잠겨 저를 위로하며 함께 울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위로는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며 이 어려운 시간을 함께 이겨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식들의 태도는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남편의 재산에 대해 묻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인 줄 알았지만 점점 그들의 질문이 구체적이고 강압적으로 변해갔습니다. 저는 그들의 변화에 충격을 받았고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식들이 재산 문제로 다투기 시작했을 때 저는 그저 멍하니 그들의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슬픔에 더해 자식들의 태도 변화는 저에게 또 다른 큰 상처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의 변화는 제가 가장 두려워했던 일이었고 그것이 현실이 되었을 때 저는 모든 것을 잃은 듯한 절망감에 빠졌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식들은 슬픔을 뒤로하고 상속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궁금해서 묻는 줄 알았지만 그들의 질문은 점점 더 구체적이고 집요해졌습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재산 분배에 대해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남편의 죽음으로 인한 슬픔에 빠져 있었기에 그들의 태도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자식들은 한자리에 모여 저를 둘러싸고 상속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점점 커져만 갔고 저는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숨이 막혀왔습니다. 자식들은 각자 자신의 몫을 주장하며 다투었고 저는 그저 그들 사이에 끼어 있을 뿐이었습니다.
남편의 죽음이 우리 가족을 이렇게 갈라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너무나 혼란스러웠습니다. 자식들이 재산 문제로 다투는 모습을 보는 것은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미 남편의 죽음으로 마음이 무너진 상태였는데 자식들의 변화는 저를 더욱 힘들게 했습니다. 그들의 갈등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제 마음은 산산조각 나는 것 같았습니다. 자식들은 재산을 두고 서로를 비난하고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이야기하던 그들이 점점 더 격렬하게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신이 더 많은 몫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며 상대방의 이기심을 비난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싸움을 지켜보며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압박하며 자신들의 주장을 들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었지만 그 과정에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남편이 남긴 재산이 이렇게 큰 갈등을 일으킬 줄은 몰랐습니다. 자식들이 재산을 두고 싸우는 모습을 보며 저는 그들이 정말 제 자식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그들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서로 얼굴을 붉히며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저는 그저 그 사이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식들이 이렇게 변해버린 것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자식들은 저에게 재산을 분할해 달라고 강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저를 압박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요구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더 이상 어머니로서 존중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들의 모습은 너무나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자식들은 저에게 모든 재산을 분할하라고 요구하며 만약 그렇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말에 충격을 받았지만 그들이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힘들었습니다. 자식들이 저를 배신하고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해 행동하는 모습을 보며 너무나 실망했습니다. 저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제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자식들이 이렇게까지 변해버린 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큰 배신이었습니다. 더 이상 자식들에게 아무런 기대도 할 수 없었고 그들을 믿었던 제 자신이 원망스러웠습니다. 자식들이 재산 분할을 요구하며 저를 압박하는 순간 저는 그들이 정말 제 자식들이 맞나 싶었습니다. 믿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하여 이기적인 행동을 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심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저를 어머니로 존중하지 않았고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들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었지만 그 과정에서 제 마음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마치 남편의 죽음이 자신들에게 더 많은 재산을 가져다 줄 기회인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의 이런 모습에 저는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자식들에게서 느껴지는 차가운 태도는 제 가슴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점점 더 고립되어 갔습니다. 자식들이 저를 배신하고 재산만을 탐하는 모습을 보며 저는 더 이상 그들에게 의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저에게서 점점 멀어졌고 저는 그들로부터 완전히 고립된 채 남겨졌습니다. 자식들의 배신은 저에게 깊은 감정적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들이 저를 압박하며 재산 분할을 요구하는 동안 저는 그들의 진심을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저를 깊은 슬픔과 절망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매일 밤 저는 그들의 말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식들의 행동은 저희 자존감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저를 존중하지 않았고 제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은 존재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 제 마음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자식들에게 배신당한 상처는 쉽게 치유될 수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저는 더 이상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자식들의 배신은 저를 깊은 상처 속에 남겨두었고 저는 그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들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었고 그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아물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이 재산을 두고 다투기 시작한 이후로 우리 가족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더 이상 예전처럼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해주던 가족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자식들 간의 갈등은 점점 더 심해졌고 결국 우리 가족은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갈등을 지켜보며 더 이상 이 상황을 견딜 수 없었습니다. 가족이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 것을 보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었고 저는 혼자 남겨진 채 그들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가족의 붕괴는 저에게 큰 상처를 남겼고 그 상처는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결국 저는 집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과의 관계는 더 이상 회복할 수 없었고 그들과의 갈등 속에서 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가족의 붕괴는 저를 혼자 남겨두었고 저는 그 상처를 안고 혼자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들의 배신과 갈등 속에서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자식들의 배신과 그로 인한 상처로 인해 저는 더 이상 그들과 함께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매일같이 상속 문제로 다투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저를 지켜줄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재산을 정리하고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것이 유일한 해답처럼 느껴졌습니다. 그 결심의 순간 저는 거실에 앉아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을 바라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남편이 있었다면 이 모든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을까 생각하면서 그의 지혜가 그리워졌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오로지 저 혼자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 했습니다. 더 이상 자식들의 욕심과 갈등에 휘말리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재산을 정리하고 떠나기로 결심한 날 밤, 저는 집안을 둘러보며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곳에서의 추억은 너무도 많았지만 더 이상 이 집에 남아있는 것이 의미가 없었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 때였습니다. 재산을 정리한 후 저는 새벽 일찍 집을 떠났습니다. 자식들이 눈치채기 전에 떠나야 했기에 서둘러 준비했습니다. 집을 떠나는 순간 저는 수많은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슬픔, 분노, 그리고 약간의 해방감. 이제 저는 혼자서 새 삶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제가 도착한 곳은 조용한 시골 마을이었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아무도 저를 찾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집은 작고 소박했지만 저에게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완벽한 장소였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남은 삶을 조용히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과의 갈등에서 벗어나 혼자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곳이 필요했습니다. 새로운 집에서의 첫날 밤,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곳에서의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 알 수 없었지만 더 이상 과거의 상처에 매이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은 소중한 추억으로 남기고 이제는 제 자신을 위한 삶을 살아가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마을에서의 첫날, 저는 집 주변을 둘러보며 이곳이 앞으로 제 삶의 무대가 될 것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착잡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조용한 마을의 아침 햇살이 비추는 길을 따라 걸으며 저는 그동안 겪었던 모든 일들이 마치 꿈같이 느껴졌습니다. 처음 몇 주 동안 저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집 주변을 정리하고 작은 정원에 꽃을 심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지만 그들은 따뜻하고 친절하게 저를 맞아주었습니다. 저는 조금씩 그들과 인사를 나누며 새로운 이웃들과 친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친절함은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고 저는 이곳에서 다시 한번 삶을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웃들과의 교류를 통해 저는 마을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과 친분을 쌓았습니다. 그들은 저희 과거를 알지 못했지만 저를 따뜻하게 받아주었고 저는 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즐거워졌습니다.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은 쉽지 않았지만 저는 조금씩 그곳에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삶에 적응하면서 과거의 추억이 떠오를 때마다 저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 자식들과의 행복했던 순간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면 저는 거실에 앉아 옛 사진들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과거라는 사실이 저를 슬프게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추억들 속에서 위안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과의 소중한 기억들이 저를 지탱해 주었고 그가 항상 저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 힘을 얻었습니다. 자식들과의 갈등으로 상처받았지만 그들도 한때는 저에게 큰 기쁨을 주었던 존재들이었음을 잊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러한 추억들은 저를 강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비록 그 시절로 돌아갈 수는 없지만 그 기억들 속에서 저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남편과의 추억을 간직하며 저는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억들이 저에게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주었습니다. 새로운 곳에서의 삶은 평화로웠습니다. 그들과의 인연을 끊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는 그들이 그리울 때도 있었지만 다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들의 배신은 너무나도 큰 상처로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저는 창가에 앉아 자식들을 떠올리며 그들이 잘 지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다시 연락을 주고받을 용기는 나지 않았습니다. 그들과의 관계가 회복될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했고 그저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랐습니다. 그들이 저를 배신했지만 저는 그들을 미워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들과의 단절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비록 자식들과의 관계는 끊어졌지만 그들이 제 인생에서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저 자신을 위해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자식들과의 단절은 아프지만 그 상처 속에서도 저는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으려 했습니다. 이제는 혼자서도 충분히 강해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나가던 중 제 몸은 점점 더 쇠약해져 갔습니다. 젊었을 때는 건강을 당연하게 여겼지만 나이가 들수록 건강의 소중함을 절실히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몸이 말을 듣지 않는 것을 느꼈습니다. 병원을 찾아갔더니 의사는 저에게 더 이상 무리하지 말고 충분히 휴식을 취하라고 말했습니다. 이제는 집안일을 하는 것도 힘겨웠습니다. 정원을 가꾸는 것도 집안을 청소하는 것도 예전처럼 쉽게 할 수 없었습니다. 몸이 아프니 마음도 함께 지쳐갔습니다. 건강이 나빠질수록 혼자 살아가는 것이 점점 더 두려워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혼자서도 잘 해낼 수 있다고 다짐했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밤 저는 침대에 누워 남편을 그리워했습니다.
그의 손을 잡고 함께 걸었던 시간들이 너무나도 그리웠습니다. 병실에서 남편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보던 그때가 떠올랐습니다. 그때도 지금처럼 외롭고 두려웠지만 남편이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혼자서 그 모든 것을 견뎌내야 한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건강이 악화되면서 저는 점점 더 사회에서 고립되어 갔습니다. 이웃들과의 교류도 점점 줄어들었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마을 행사에 참석하는 것도 부담스러워졌습니다. 점점 더 고립감을 느꼈습니다. 이웃들은 저를 걱정하며 찾아오기도 했지만 저는 그들과의 만남이 점점 부담스러워졌습니다. 고맙기는 했지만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해졌습니다. 사회와의 연결이 끊어지면서 저는 더욱더 제 자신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외로움은 점점 더 깊어졌고 저는 그 속에서 길을 잃어갔습니다. 매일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저는 점점 더 무기력해졌습니다. 그 속에서 작은 희망이라도 찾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 희망은 점점 더 희미해져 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제 인생을 돌아보며 많은 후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후 자식들과의 갈등 속에서 저도 많은 실수를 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이 후회로 남아 저를 괴롭혔습니다. 저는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 자식들과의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지금의 제 모습. 그 모든 것이 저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후회와 체념 속에서도 저는 제 인생을 마무리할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게 솔직해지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매이지 않고 현재의 제 모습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비록 외롭고 힘들지만 저는 제 자신을 위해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동안의 후회와 상처를 안고 저는 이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을 조용히 마무리할 준비를 하며 그렇게 체념 속에서 작은 평화를 찾고자 했습니다. 이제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을 쓰는 것 같습니다. 조용한 오후 거실 소파에 앉아 지난 시간을 되돌아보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과 아이들의 어린 시절 사진들이 가득합니다. 이 모든 추억들이 이제는 너무 멀게 느껴지지만 그 속에서 제 삶의 의미를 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종종 생각합니다. 만약 남편이 살아 있었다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하지만 이제는 그런 생각조차도 저를 위로해 주지 못합니다. 남편이 없는 세상에서 혼자 살아가는 것은 생각보다 훨씬 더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이 모든 어려움을 견뎌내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싶습니다. 저는 저 자신에게 솔직해지기로 했습니다. 더 이상 과거에 매이지 않고 현재의 제 모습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비록 외롭고 힘들지만 저는 제 자신을 위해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다짐했습니다. 그동안의 후회와 상처를 안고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기로 했습니다. 저는 책상에 앉아 한 장의 편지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 편지는 제 인생의 마지막 고백이자 스스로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편지를 쓰면서 저는 제가 살아온 인생의 의미를 되새기고 그 속에서 작은 위안을 찾고자 했습니다. 남편과의 추억, 자식들과의 갈등, 그리고 혼자 살아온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저에게는 소중한 기억이자 인생의 한 부분입니다. 저는 편지를 통해 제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해냈어. 그동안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당신은 강하게 버텨냈어. 비록 자식들과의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지만 그들도 그들 나름대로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저는 그들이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아 편지를 마무리했습니다. 편지를 쓰고 나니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졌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저 자신을 위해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다시 다짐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제 모습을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비록 외롭고 힘들지만 저는 제 자신을 위해 남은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는 공원 벤치에 앉아 해가 지는 하늘을 바라봅니다. 저 멀리 붉게 물든 하늘을 보며 제 인생의 마지막을 조용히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그동안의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스스로에게 되새기며 저는 마지막으로 작은 미소를 지어봅니다. 남편과 함께했던 시간들, 자식들과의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혼자서도 강하게 살아왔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제 인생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편안한 마음으로 남은 시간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비록 많은 것을 잃었지만 저는 그 속에서도 작은 평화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남편과 다시 만날 그날을 기다리며 저는 오늘도 조용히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제 인생의 마지막 장을 쓰는 이 순간 저는 제 자신에게 충분히 잘 해냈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처럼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들도 자신만의 작은 평화를 찾기를 바랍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됩니다.